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est payé, balayé, oublié. Je me fous du passé
하고 있어. 이거 봐라.
avec mes souvenirs. J'ai allumé le feu, mes chagrins, mes plaisirs. Je n'ai plus besoin de balayer les amours avec leur trémolo, balayer pour toujours. Je repars à zéro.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찍냐? 네. 네!
이제 또 아,
네.
왜, 왜, 앞으로.
이것도 이상하지 잘해.
지금 집.
응애.
안 팔, 안 팔고.
해주고 하이파이브 새해 복 많이 받고.
뒤로 가, 뒤로 가도 돼, 뒤로 가도 돼. 가도 돼, 뻥, 뻥 가도 돼.
야, 늦었어.
아유, 밟힌 거야, 내가. 괜찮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차 돼?
얼레?
야, 받아야지, 마.
야, 완전 바로, 바로.
야, 패스해야지, 패스.
벌려, 벌려,
길다. 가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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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 형이 다 찍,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아, 슛을.
Good, good, good.
아, 빅세다 이거 다 찍혔어. 이거 순간명 이따 하이라이트 나오겠.
에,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뭐해? 줘야지, 줘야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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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나 뒤에 있다.
처음이야, 삼 년 만에 처음이야. 응, 감차지 그럼.
때려, 때려.
아, 괜찮아, 일단 형님. 형님 일단 하이라이트 나올 거야, 일단.
아, 삼 년 더 연습.
안 돼. 전화! 전화!
끌고 간다. 어? 야, 앞에 끌고 간다.
아, 야, 야, 씨.
나가, 나가, 올려, 올려. 야, 야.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 오케이.
힘들게.
이거라. 야, 그럼 안 된다. 괜찮아, 괜찮아. 됐다, 형 거, 형 거.
저기.
내려가, 내려가.
<laughs> 한 번씩 하나 찍어야지.
어.
어. 액션 좀 취해봐.
그랬어, 형님.
야, 수비가 드리블 치면 절대 안 돼. 수비는, 수비는 무조건 잡아놓고 줘야 돼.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나갈 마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야, 이거.
이 대일로 가야지, 이 대일로.
야, 이거 뭐야?
고프로, 고프로. <laughs>